안녕하십니까. AI로봇박세훈TV 박세훈입니다. 제가 그저께 AI 종합지 AI넷에 올린 기사를 유튜브로 여러분들에게 소리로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것입니다. 오늘은 컨텐츠 휴머나이저의 부상입니다. Humanizer, human, 인간, 사람, ER이 붙습니다. 뒤에 human의 nizer, humanizer, humanizer. 사람 같은 이런 뜻이지요. 맞습니다. AI를 활용해서 특히 생성형 AI, 4, 5천 개가 넘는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무료든 유료든 활용해서 여러분들 다양한 글쓰기, 보고서 만들기, 기사 쓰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기사를 쓸 때 100% AI를 활용합니다. 지금 기자들은 100% AI를 활용합니다. AI 없이는 기사를 완벽하게 만들어내기가 힘들기 때문이지요. 그런데요, 특히 이 글쓰기 분야에서 글을 참 잘 쓰는 분들도 계시지만 AI를 활용하면 훨씬 더 심금을 울려주는 글을 쓸 수가 있고 굉장히 파괴적이고 파격적인 글을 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AI가 만들어준 글을 내가 사람이 만든 것처럼 완벽하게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컨텐츠 휴머나이즈예요. 사람처럼 만들어 달라. Humanizer. AI 글쓰기를 인간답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뭐 자연스럽게 만드는 도구인데요. 단순한 이 문법 수정이라든지 어구 수정이라든지 이런 뭐 간단한 수정에서 이제는 사람의 우리의 감정, 리듬, 뉘앙스까지도 바꿔줘서 누가? AI가 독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기술 <clears throat> 컨텐츠 휴머나이즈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AI는 컨텐츠 제작의 풍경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죠. 블로그의 뭐 초안들, 이메일, SNS 문구까지 AI 도구는 굉장히 효율성 있고 속도를 높여놨습니다. 여전히 인간적인 감정과 자연스러운 어조는 좀 부족한 면이 있어요. AI를 통해서 글을 쓰시는 분들, 저같이 뭐 보도자료, 기사, 보고서 쓰는 경우를 말고 이 순수 글을 쓰시는 분들한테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글을 쓰시는 분들, AI가 여전히 인간적인 감정과 자연스러운 어조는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겁니다. 이 부족함을 메우는 것이 바로 컨텐츠 휴머나이저예요.
예. 제가 컨텐츠 휴머나이저 이미지를 만들어서 지금 띄워놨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앉아서 글을 쓰는데요. 혼자든 여럿이든 나눠서 글을 쓰든 이 휴머나이저를 활용합니다. 컨텐츠 휴머나이저는 AI가 작성한 텍스트를요, 사람이 쓴 것처럼 자연스럽게 다듬는 도구입니다. 단순한 문법 수정에 그치지 않고 어조까지 어조, 리듬, 감정, 뉘앙스를 조정해서 독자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이 단조로운 문장이 이 제품은 시간을 절약해 줍니다. 굉장히 단조롭죠? 이 제품은 시간을 절약해 줍니다. 라면 휴머나이저는 이 제품은 하루를 주도하고 여유를 되찾게 도와줍니다. 라고 바꾸어 줍니다. 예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좀 더 감성적이고 확 가슴에 와 닿지요. 딱딱한 시간 절약을 해주는 제품이라기보다 하루를 재미나고 풍요롭고 여유있게 찾아준다, 이런 표현을 써줍니다. 2025년 AI가 생성한 컨텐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검색 엔진과 독자 모두 진정성 있는 컨텐츠를 선호하게 되었는데요. 자, 구글 같은 경우가 이 EEAT, 경험, 전문성, 권위, 신뢰, 이것을 중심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인간적인 글이 경쟁력을 가집니다. EEAT를 활용해서, 즉 휴머나이즈를 활용해서 쓴 글이 더 경쟁력이 있다는 말입니다. 컨텐츠 휴머나이저, 이 휴머나이저 기법, 이걸 활용하면요, 독자 참여율이 높아지고 참 여러 가지 독자, 구독자 수도 향상 늘어나고 순수 AI 탐지에 걸릴 위험도 줄어듭니다. 저작권 위반 이런 내용도 없다 이 말이죠. 자, 작동 방식 활용하는 거. 휴머나이즈는 텍스트를 받잖아요. 프롬프트. 프롬프트라는 것은 우리가 질문하는 내용들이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질문을 아주 자세하게 상세하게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많이 써줘야지만이 좋은 텍스트가 만들어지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휴머나이즈는 이런 역할을 해요. 실제 경험이나 사례를 제시해서 공감을 유도해라. 프롬프트, 이런 질문을 써놓아야 됩니다. 말을 하든지요. 딱딱한 어휘 대신 대화체 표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글 쓰는 분들 대화체 많이 나오죠. 좀 문장 길이를 다양하게 구성해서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읽을 때 리드미컬한 것들, 뭐 시나 시조처럼 좀 더 흥미롭게 읽을 수 있겠지요. 또 이 휴머나이즈는 독자에게 직접 질문을 던져서 소통까지 유도합니다. 이러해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라는 식의 수필 에세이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AI로 작성된 이 마케팅 블로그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휴머나이즈로 다듬은 다음 기업들은, 회사들은 평균 페이지 체류 시간이 35% 이상 상승하고 이탈률이 크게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사람이 쓴 글은 10, 15%, 뭐 전체 100이라면 10, 15% 보고 그냥 넘어가는데 휴머나이즈를 활용하니까 35%에서 40% 정도가 읽더라는 겁니다. 끝까지. 재미나니까. 가슴이 와 닿으니까. 인간다움이 아직 인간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진화하는 우리 인간들. 인간다움이란 곧 차별화의 핵심이 되는 것이겠지요. 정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글로벌 시장에는 다양한 휴머나이즈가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어조 조정과 AI 탐지 기능을 갖춘 도구가 필요하겠지요. 대표적으로 mydetector.ai 에서 만들어낸 컨텐츠 이 휴머나이즈는 AI 효율성과 인간의 따뜻함을 결합한 그런 해결책, 솔루션이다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AI가 발전할수록 사람들은 더욱 인간적인 서사를 원하게 되죠. 너무 기계적이야, 딱딱해, 나는 AI 싫어, 내가 직접 쓸 거야, 내 마음을 담을 거야 라고 표현들 합니다. 글 쓰는 모든 분들이 AI에 대한 불평, 불만을 가지고 있겠지요. 그러나 이 컨텐츠 휴머나이즈는 기술과 감성, 이 균형을 이루는 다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창작 파트너입니다. 무시해도 안 되고 활용하셔야 됩니다. 결국 컨텐츠, 내가 쓴 글의 성공의 비결은 완벽한 문법이 아니라 사람의 온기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것을 휴머나이저, 사람의 온기를 담아서 글을 써주는 AI입니다. AI로봇박세훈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